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온 곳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한 제너두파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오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에 이어서 칠천오백만 원과 팔천만 원 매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쪽 위로 올라가면 있는 매물인데요. 제가 걸어가면서 현장으로 갈 겁니다. 가면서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난번 매물과 달리 주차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매물은 지금 영상으로 보는 현재 이 공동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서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저기 꼭대기에 있는데 꼭대기 쪽에 공터가 조금 있습니다. 공터 쪽에 주차를 하고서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한번 제가 가볼 텐데요. 저는 지금 이제 천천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걸어서 올라가지만 실제 오셨을 때는 차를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우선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오천오백만 원짜리보다 가격이 좀 비싸긴 합니다. 비싼 이유가 어, 타입이 좀 다른 것도 있고요. 아니면 동일한 타입인데 리모델링이 완전 된 매물도 있습니다. 대지 면적 건평이 넓거나 리모델링이 됐기 때문에 가격이 높다고 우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개별적인 주택 설명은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쪽을 따라서 쭉 걸어 올라가면 됩니다. 어, 지난번에 오천오백만 원짜리 매물도 금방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가 된 직후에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계약 완료 표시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비슷한 매물 찾는 분들이 많았는데, 해당 매물은 이제 개인 소유의 물건이기 때문에 금액을 맞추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뒤늦게 오셨던 분이 계셨는데 계약을 너무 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다 돌려봤는데 오천오백엔 또 안 파시더라고요. 근데 오백 더 비싸게 해서 육천에 파신다는 분이 계셨었는데 그분 물건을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물건이고요. 어, 지금 다시 한 번 더 비슷한 금액대 매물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 가격에 파신다는 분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 조금 더 조건이 좋거나 아니면 대지나 건평이 큰 매물, 그리고 주차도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망도 예쁜 매물이 있거든요. 해당 매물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해당 매물지까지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은 지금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넓은 주차할 수 있는 공터가 나옵니다. 현재 이쪽에 주차를 하면 되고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금 내려가서 있는 칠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이고, 그 다음 소개해드릴 매물은 오른쪽에, 가장 오른쪽에 보면은 계단이 보입니다. 계단 올라가면은 바로 있는 매물인데요. 우선은 칠천오백짜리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는 이 매물입니다. 호수는 사백이십삼 호라고 되어 있고요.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현재 이 테라스, 이 데크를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매물입니다. 우선 물건 정보부터 알려드리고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건평 이십육 점 사칠 평, 대지 지분은 육십팔 점 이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내부 리모델링은 모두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집기가 있는데요. 해당 집기 중에 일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외되는 품목과 포함되는 품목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비는 십오만 원입니다. 참고로 관리비에는 공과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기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티비와 인터넷 요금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쓰레기를 버리시면 쓰레기 분리수거해주는 비용, 그리고 정화조 비용, 그리고 단지 청소하는 비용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 난방 비용은 별도로 부담을 하시는 겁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용하실 만큼 기름을 채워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우선은 외관 데크 먼저 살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크이고요. 이쪽 테이블에 앉아서 주변의 풍경 바라보면은 예쁩니다. 저 멀리 횡성산과 나무 숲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현재 주인분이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면서 분위기 있게 꾸며 놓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요, 전등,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전등까지 설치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크가 있다는 게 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은 내부 현재 보는 것처럼 도배 모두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현관의 모습이 보이고요. 우선은 이쪽에 방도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는데요. 왼쪽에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화사하고요. 산뜻한 느낌 듭니다. 밝은 톤으로 인테리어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영상 속에 보면요, 오디오가 있고 오디오 밑에 인테리어 장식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하얀색 장이 있습니다. 해당 장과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그릇과 이불 등을 제외하고 영상 속에 있는 물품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요, 냉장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보면은 에어컨과 티비, 티비대 등 현재 영상 속으로 보이는 물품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개인 물품만 제외하고 모두 드립니다. 이쪽에 소파도 있는데요. 소파도 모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거실에서 바라보면은 저 멀리 자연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횡성 방문하시면 더욱더 예쁠 겁니다. 이제 가을이 거의 다 왔습니다. 알록달록 단풍 든 모습도 구경할 겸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 바퀴 돌아보면서 전체적인 거실 모습 살펴보도록 하고요. 주방에 가서 조금 더 살펴보는데 위에 전등도 예쁜 거 달아놓으셨습니다. 이제 이쪽에 주방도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그대로인데요. 뒤편에 주방 타일들도 다 부착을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옆에 가보면은 주방도 일부 리모델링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엔 비데를 설치해 놓았고요. 안쪽에 세탁기 두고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으로 가면은 침실이 하나 있습니다. 침실 내부도 산뜻하고 밝은 분위기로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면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는 드리고요. 현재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이불과 베개는 미포함입니다. 안쪽에 이처럼 화장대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바라보면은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처럼 붙박이장이 있다 보니까 깔끔하게 옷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이처럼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는데요. 이 층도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현재 왼쪽에 보시면 핸드레일도 설치해 놨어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손잡이도 설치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층의 모습입니다. 이 층은 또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벽지 색깔도 아래쪽은 파란색이었는데 여긴 초록색으로 벽지 인테리어를 마감을 했고요. 이쪽에는 간단한 의자 두고 사용하고 있고요. 천천히 전체적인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커튼이 쳐져 있는데 이 커튼을 열면은 이 층 발코니의 모습이 나옵니다. 문을 열고서 한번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진 않습니다. 그냥 간단히 나와서 맑은 공기 마실 수 있는 정도의 크기고요. 이쪽에는 장독을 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와서 보면은 바로 옆에 이렇게 큰 나무가 나뭇잎을 드리우고 있고요. 주변 풍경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매매가 칠천오백만 원짜리 살펴봤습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천만 원짜리 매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팔천만 원짜리 매물 위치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천만 원짜리 매물은요, 풍경이 훨씬 예쁩니다. 조금 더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시원하게 풍경이 확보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 다만 리모델링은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할 수 있는 데크의 넓이는 훨씬 더 넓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로 가는 계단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넓은 공터에다가 주차를 하고 바로 올라오면 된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 삼백십이 호 매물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넓은 데크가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테이블 두 개 놓을 수 있을 만큼 상당히 넓습니다. 현재 이 데크 모두 단독으로 사용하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점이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현재 이 매물이 맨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훨씬 더 예쁘게 확보가 되는 모습을 현재 영상 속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웃한 주택들이 내려다 보이고요. 그리고 저 멀리 나무숲과 횡성 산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시원하게 확보가 됩니다. 실제 와서 보시면은 뻥 뚫린 듯한 시야가 시원한 느낌을 더 많이 느끼게 해줄 겁니다. 이러한 풍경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넓은 데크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주택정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건평 이십팔 점 십이 평, 대지 지분은 칠십사 점 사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매물은 내부에 있는 거, 어, 제외되는 것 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해당 매물도 관리비가 있습니다. 관리비는 조금 더 저렴합니다. 관리비 십이만 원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과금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기요금, 수도요금, 티비, 인터넷, 그리고 쓰레기 분리수거 비용과 정화조 비용, 그리고 단지 청소와 관리 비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개별적으로 사용하는 난방 비용은 별도로 부담을 하시면 됩니다. 외관 조금만 더 살펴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데크가 정말 넓습니다. 현재 이 횡성 제너두파크 찾는 분들 중에서 이 가격도 저렴한 것도 있지만 넓은 테라스 데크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매입하신 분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넓다 보니까 활용도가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간단히 신발장 있는 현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넓은 거실을 살펴보기 전에 좌측으로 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에 간단히 샤워기, 세면대, 변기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욕실은 넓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거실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부터 살펴보면요. 티비와 거울, 침대, 소파, 그리고 에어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식탁과 싱크대, 그리고 냉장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해당 집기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입하신 뒤에 들어와서 바로 생활해도 될 만큼 모든 집기류가 갖춰져 있고요. 다시 이쪽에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쪽에는 창문이 있습니다. 넓은 거실창을 통해서 바깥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다 보니까 어, 친지 가족분들끼리 매입을 같이 해서 가족 별장주택으로 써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법인 회사에서 매입해서 임직원 복리후생 용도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조리할 수 있도록 싱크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작은 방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붙박이장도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는 매매가 팔천만 원짜리 매물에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매물 모두 살펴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매물이 가격이 저렴해서 가격 경쟁력의 장점이 있었다면은 지금 매물은 리모델링이 되어 있거나 풍경이 예쁘거나 아니면 전용 면적이 넓어서 실제 사용하기 여유 있고 넉넉하다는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이어서 추가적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입지 정보인데요. 가장 가까운 아이씨는 둔내 아이씨입니다. 차량 십 분 정도가 걸리고요. 그리고 둔내에는 케이티엑스 역이 있습니다. 둔내역까지는 차량 팔 분이고요. 그리고 가까이 또 하나로마트가 있는데 하나로마트까지도 차량 팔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골프장이 있고 스키장이 있는 웰리힐리 파크가 있습니다. 해당 리조트까지는 차량 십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골프텔로 사용하시고 겨울철에는 스키텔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해당 매물은 개인의 요양과 휴양을 위해서 주말주택으로 매입을 해도 좋고요. 아니면 가족이나 친척 또는 친한 친구들끼리, 지인들끼리 돈을 모아서 주말 주택용으로 서로 공유해도 써도 좋은 물건입니다. 법인회사에서 매입을 해도 좋습니다. 법인회사의 임직원 복리 후생 용도로 매입을 해서 직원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아도 좋을 듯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펜션주택 두 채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